이혼과 불륜에 대한 실화를 말씀드리고 법적 쟁점 그리고 세상의 재밌는 일들 말씀드리는 은밀한 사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변호사 박기태입니다. 결혼을 약속한 남녀가 있습니다. 남자 집안은 사주를 굉장히 좋아하고 신경 쓴다고 해요. 사주를 달라고 하는데 여자가 뜨뜻미지근합니다. 잘 몰라. 내가 집에서 알아보고 알려줄게. 이래놓고 바로 점쟁이한테 갑니다. 그러니까 얘기하는데 점쟁이가 그래요. 너 같은 백호살 팔자는 혼자 살아. 지난번에 한번 결혼 말아먹었어. 뭘 또 결혼을 하려고 그래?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자는 얘기하죠. 아니 궁합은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궁합도 최악이야. 둘 다 제명에 못 죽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미 사주 때문에 파혼한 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가 그게 좀 무서워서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여자의 그 다음 행동이 되게 상상 초월인데요. 뭐냐면 그러면 좋은 사주는 뭐냐 물어봅니다. 어떻게 바꾸면 되냐? 좋은 사주 하나 알아봐달라. 이렇게 점쟁이가 천벌을 받을 일이야 이러면서 거절하는데요. 돈을 내밀자 점쟁이가 장사 없죠. 그래서 가짜 사주를 받아서 남자 쪽에 줍니다. 남자 쪽에서는 그 가짜 사주를 받고 나서 시어머니가 굉장히 신뢰하는 역술인이 있어요. 그걸로 갖다 줍니다. 그래놓고 아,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듣고 흡족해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도 이 점에 대한 사랑은 가실 줄을 몰라요. 집에 주적을 주렁주렁 붙이고요. 잠자리를 가질 날까지 시어머니가 받아온 날로 정해줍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러다가 아이를 가지게 되는데요. 시어머니는 점쟁이 얘기를 듣고 아들이라 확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딸이에요. 시어머니는 좀 의아해요. 그 뭐 점쟁이가 틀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점쟁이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주에서 절대로 딸이 나올 수 없다. 이건 100% 아들이어야 된다. 이거는 내가 틀린 적이 없다. 이거는 뭐가 문제가 있다. 한번 알아보셔라. 그 얘기를 듣고 시어머니가 이제 가족관계등록부를 떼보거든요. 그런데 여자가 준 생년월일과 다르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거를 알고 시어머니는 그냥 들어눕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안 좋은 일들이 좀 생기는데 이게 다 며느리 탓이라는 거예요. 며느리 얘기를 듣질 않아요. 잘 나가던 식당 건너편에 경쟁사가 생겨서 식당이 어려워지는데요. 며느리는 열심히 신메뉴 개발을 하는데 시어머니는 점쟁이 말만 듣고 신메뉴 다 필요 없어, 구슬해야 돼 이러면서 돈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구슬 두 번이나 하는데 식당은 전혀 달라지지 않고 점점 경영이 어려워집니다. 이 갈등을 두고 보지 못했던 남자가 결단을 내립니다. 이제 어머니랑도 안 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적들 다 찢어버려요. 어머니는 충격을 받고 두 번째로 또 뒤로 넘어가십니다. 그래서 막상 또 아파서 누워있는 어머니 모습을 보니까 아들 마음이 아무리 결단을 내렸다 한들 또 아들이 그렇게 모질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가 날 때까지 1년 정도만 떨어져 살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책임지고 제대로 결혼 생활 하겠다. 그런데 사실 이동안 아내는 얼마나 많이 참아왔어요. 안 그래도 굉장히 상처를 받은 상황인데 1년간 떨어져 살자라는 얘기까지 듣고 이제 참지를 못합니다. 이제 답은 이혼밖에 없어. 이혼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둘이 이혼 조정장에 나와서 아내는 난 이혼하겠다, 그리고 남편은 아, 이혼 어렵다, 이렇게 얘기한 사례입니다. 이 두 사람 이혼하는 게 좋을까요? 당시 시청자들은 이혼 찬성이 38%, 이혼 반대가 62%였습니다. 사람은 왜 이렇게 점을 믿을까요? 과학자들은 보통 이 바넘 효과, Barnum Effect라는 걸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일반적이고 모호한 묘사를 나에 대한 일로 받아들이는 어떤 인간의 성향을 말해요. 이제 포러라는 심리학자가 있는데 13가지 질문을 줬대요. 당신은 타인이 당신을 좋아하기 원하며 타인에게 존경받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외면적으로 당신은 잘 절제되어 있고 스스로를 통제하고 있지만 그 내면에는 걱정스럽고 자신 없는 면이 있습니다. 또 바넘 효과라고 하면 제일 유명한 문장인데요. 종종 당신은 외향적이고 상냥하지만 가끔은 내향적이고 다른 사람을 경계하고 본인을 드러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 13가지 항목을 가지고 이게 나를 얼마나 잘 설명하냐, 요거를 모아봤더니 5점 만점에 4.2점이 나왔습니다. 이거를 예전 그때부터 계속 실험을 해봐요. 수백 번, 수천 번을 실험을 해보는데 그 평균이 거의 4.2점으로 일정합니다. 이 사실 인간이라면 그 어떤 인간도 이 비슷하게 자신을 생각하는 내용인 거죠. 이 점도 마찬가지인데요. 일반적이고 모호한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상대방 반응을 봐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고쳐나가면 보통 100% 맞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점 보러 가시면 이 사람은 과거는 너무 잘 맞추는데 미래는 잘 못 맞춰, 이런 경우들 있잖아요. 이런 것도 사실 비슷하다는 거예요. 내가 나도 모르게 하는 반응들을 잘 체크한다는 거, 그 일반적인 얘기로 시작한다는 거, 이런 점에서는 뭐 당연히 거의 맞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 사회 지금 요즘 점 정말 많이 인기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무엇이든 물어보살 있고요. 그 전에 이제 무릎팍도사 있었고, 그 전에 뭐 부채도사 같은 것도 있어요. 이 도사, 점 이런 게 이 점술 컨셉이잖아요. 사실은 이게 점은 아니라고 해도 이 점술 컨셉의 예능이 정말 당당하게 많이 등장하는 거, 우리나라는 이런 게 굉장히 많다는 게 우리 삶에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돼 있다는 거죠. 얼마 전에 그 드라마 더 글로리 이런 거 봐도요, 중요한 소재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또 더킹이라는 영화가 있죠. 우리나라 최고의 검사들이 누가 대통령이 되는지 점쟁이한테 물어보고, 심지어 어떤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달라 이런 굿도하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실제 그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런 얘기가 실제라는 거 듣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나라는 되게 특이한 게 사회 고위층일수록 점을 더 많이 봐요. 한윤영 작가의 상식의 독재라는 책에 나온 얘기인데요. 우리나라는 사회의 최상위 계층과 최하위 계층이 점수를 굉장히 매달리고 있고, 가운데 계층은 그렇게 많이 안 보는 그런 어떤 특이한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점이 꼭 나쁜 건 아닙니다. 이 맞건 틀리건 자신을 돌아보는 도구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무당을 굉장히 싫어했던 그런 조선 사대부들도 주역은 읽었고요. 또 거의 매일 주역점을 보기도 했습니다. 이순신 장군 난중일기 봐도 이 주역점 치는 모습이 있고요. 성리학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 퇴계 이황 선생님도 주역점의 대가로서 이거를 굉장히 본인만의 스타일들을 만들어요. 원래 이렇게 산대라 그래서 이렇게 나무 이렇게 뽑고 이런 걸 했는데 간소하게 동전으로 보는 방법을 개발을 해서 주역점을 새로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주역점이 왜 말이 되는 거냐면, 점을 그냥 보고 이걸로 그냥 맹신해서 잘 되겠지 뭐 이렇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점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고 교훈을 얻고 이런 건 거죠. 이 특히 주역 같은 경우에 보시면 점괘가 좀 불분명하거든요. 뭐 되게 그냥 좋은 말 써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사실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성경 구절 뽑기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이게 딱 점은 아니지만 뭐 이렇게 딱 폈을 때 그 구절이 뭐 오늘의 나를 약간 설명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꼭 나쁘다고 볼 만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런 얘기들이 나에게 교훈으로 이어지고 나를 돌아보게 되고 나의 삶의 태도를 점검하게 되는 모습으로 이어진다면 사실 좋죠. 그리고 일반적인 어떤 뭐 사주라든가 아니면 뭐 타로라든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인데, 뭐 신점도 그럴 수 있고요. 이게 약간 반쯤은 재미로 보고, 그리고 스스로에 대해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는 거를 어느 정도 상담을 해주고 이런 역할이라면 저는 점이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걸 넘어서 세상을 조작하려는 주술로 사용하게 된다면 이거는 사실 굉장히 안 좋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일단 그 주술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가능성 자체가 굉장히 낮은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막 굿값이 너무 많이 든다거나 종교에 막 매몰돼 가지고 막 안 좋은 일들을 한다든가 이런 너무 부작용도 너무 크고요. 결정적으로 이걸 믿고 있는 동안 제대로 노력하지 않고 이런다면 이거는 그냥 비극 그 자체라고 생각이 듭니다. 손바닥에 왕자 써가지고 자신감 얻게 되면 뭐가 나쁘겠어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경험을 토대로 아, 내가 열심히 해서 혹은 운이 따라줘서 잘 됐구나가 아니라 아, 왕자를 써서 잘 됐구나, 왕자를 쓰라고 한 사람 말만 믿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가면 이거 나라 말아먹는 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일들까지 점으로 결정하는 것들은 큰 비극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기 중심을 잡는 일, 노력하는 일, 이게 중요하고요. 또 점이나 이런 걸 바탕으로 남을 막 판단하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이런 일들은 정말 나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점에 너무 집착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사이가 안 좋아진 부부, 이혼하는 게 맞을까요? 아닐까요? 그리고 점에 의존해서 국가를 운영하기도 하고 뭐 회사를 운영하기도 하고 점에 의존하는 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